오늘은 어, 업데이트에는 삼국지 스킨 축출했는데 한 개 남았어요.
야, 야, 너 뭐라고 쳐야지 유튜브에 너
짠, 짠.
뭐예요?
동영상 나오냐?
이누 유튜브, 이누 띄고 유튜브 영어로. 영어로 했냐? 영어로 한 이유가 있어.
아, 근데 지금 아직 못 얻고 있는 아주.
아빠.
어떻게? 아, 렉.
아, 하지 마.
여러분들 모르겠는데 진짜 저 옆에서 보면 진짜 렉 먹어요.
원래 진짜 많이 먹는다.
예! 얻었다, 얻었다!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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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 자, 얻었습니다. 자, 이름은 장비.
안녕,
어디
어우,
잼비예요.
있을까요?
장비, 장비 짱 야, 저장된 동영상이 없대.
어, 응? 어, 끝에 있구나, 이렇게.
어?
와, 짱 좋다.
이렇게 써볼게.
이거 아니야?
제가, 어, 맞아.
안 돼.
왜?
그다음에 님, 님, 님 거기에 그 이문에,
우와! 우와, 짱 좋아요.
조용히, 조용히.
이문에.
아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봐.
버스! 방패네, 이건.
그럼 시리야. 응.
버스!
시벌. 이렇게 안 좋냐?
해줬네?
죽으면 어떻게, 죽으면 어떻게 다냐면요.
걔안 좋아.
이렇게 발, 물이 물통 눌려가지고.
아니에요, 그 실수한 거예요. 아, 진짜네. 물, 물을 흘린 거네.
어.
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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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
맞네, 물 흘렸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
물을.